예, 여기는 진안에 있는 가위 박물관입니다. 예, 요 가위 박물관 앞에 있는 어, 이 조형물입니다. 가위 모양을 하고 있죠. 예. 그리고 예, 가위 박물관 예, 바깥에 예, 박물관의 외경이 되겠습니다. 그 외쪽에 이렇게 예, 도란도란 가위 세상이 있죠. 또 풍경 소리가 아주 아주 좋지요. 제가 한번 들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 참 이 감미롭더라고요. 예, 좋죠. 예, 예. 예, 첫 번째 입구에 있는 가위 이 전시 모델입니다. 예. 참 이쁜 가위가 많죠. 그리고 앞에 있는 가위 그리고 역사, 과학, 인물, 문화, 예술, 전쟁, 그리고 시, 시간을 거슬러 세상을 향한 아름다운 초대. 예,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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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안 가위 보러 가세. 용담백성 소박하고 마이산은 신비한데 고려가위 잠을 깨어 귀한 자태 드러났네. 우리 인생 시작할 적 처음 만난 문명일세. 사 년 동안 곁에 두고 친구처럼 지내더니 우리 삶의 마지막에 함께하는 동지일세. 여기 모인 가위, 아, 여기 모인 세계 가위 진안 가위 불러오니 어엽보다 고운 가위 아름답다 우리 가위. 어서 가세 보러 가세 들어보세 가위 얘기. 예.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가위, 예, 양털가위라고 합니다. 요거 양털 그 찍는 가위 모습이 나와 있죠. 어, 그리고 여기 가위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가위 모습이고요. 요 가위고, 예, 요 양털 찍는 진앙 해놨습니다. 그리고 어, 요게 양털 가위, 예, 제가 화면으로 비추고 있습니다. 전통 방식의 양털 가위가 되겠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동양가위가 되겠고요. 이렇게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 우측에 가위는 언제부터 쓰였을까? 서양의 가위 역사, 이렇게 서양 가위는 기원전 천오백 년경 이집트에서 만들어졌으며 삼천 년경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발견된 청동기 가위 유물이 초기 가위로 알려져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중세 가위고요. 중세 가위, 중세 가위. 그 다음에 여기 그 뒤에 가위가 되고, 예, 그렇죠. 그리고 여기 동양가위의 역사에서 여기 가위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예, 요거는 지금도 많이 보이죠, 그죠? 예, 여기, 여기, 여기 보시고, 동양가위의 역사는 <clears throat> 동양가위 유물로 가장 오래된 것은 기원전 이백 년경 중국 전한시대 무덤에서 출토된 팔자형 가위다. 예, 뭐 이 정도로 하시고, 그 다음에 동양가위 속, 아, 동양신화 속 가위. 예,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 가위의 역사는 <clears throat> 어, 삼국시대 한국에서 발견된 가장 오래된 가위는 신라시대 육백삼십사 년 선덕여왕 삼 년에 창건된 분황사 석탑에서 출토된 사리함에서 나온 협가위입니다. 예, 가위 모습 비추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예, 고려시대 가위입니다. 그 이게 이제 조선시대 가위고요. 그 다음에 이 엿가위, 우리 어릴 때 엿장수 마음대로 하는 엿가위가 되겠습니다. 어, 엿타령은 엿가위 장단에 맞춰 부르는 엿타령은 엿장수가 재미난 표현으로 엿을 선전하면서 손님들을 유인하기 위한 내용으로 언어 유희적 요소와 어성어 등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엿판, 엿판. 어, 자, 요 엿장수 사진을 그려놨네요. 그 다음에 이제 진안가위인데요. 어, 진안군 용담면 수천리 고분군에서 이천일 년 진안 용담댐이 완공되면서 수몰 예상 지역에 포함된 용담면과 장천면 면의 문화유적 발굴 조사를 통해 알려진 유적이다, 이렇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예, 이게 그때 출토된 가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가위 모습은 자, 여기 비춰보겠습니다. 자, 잘 보셨죠? 예, 출토된 유물을 있습니다.
이제 가위의 과학, 가위의 과학. 그 비철 합금으로 가위는 스파크가 일지 않고 자기력의 방해를 받지 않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코르타이트 풍압과 마그네틱 테이프를 자를 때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금가위, 상아가위, 티타늄 가위, 세라믹 가위 등. 예. 자, 여기 가위 종류가 있네요. 잘 보이시죠? 제 살펴보시면 이동하겠습니다. 현대가위, 현대가위 이렇고요. 그 다음에 가위의 재료. 가위의 재료는 초창기는 청동이나 철을 사용해 만들었으나 부식과 마모, 절연 방식의 한계 때문에 대중화가 되기 어려웠다. 그러다 보니 산업혁명 이후 가위는 더욱 강한 철과 합금 재료로 진화를 거듭했다. 십구 세기 후반에는 다양한 합금강이 만들어졌는데 천구백십삼 년에는 철의 부식을 해결한 스테인레스강, 그 다음 일상뿐만 아니라 의료, 미용, 산업 그 밖에 특수한 분야에도 기능을 발휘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 가위의 제조 방식, 생산 방식에 대한 분류, 주물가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포징 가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철을 두들겨 해서 단조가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갈아서 하는 연마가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위의 구조와 원리. 예, 가위는 이렇게 예, 그 중심축과 절삭날, 그 다음에 날, 자루, 고정장치, 손가락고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위 날 각도의 원리는 대합, 그 다음에 금형, 단발형이 있고요. 제 여기에 실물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잘 보셨죠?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서양 가위 갔는데, 예, 조지 사세 가위가 되겠습니다. 예. 조지 사세는 <clears throat> 사치스럽고 호화스러운 생활을 즐겼던 만큼 예술에 대한 감각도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영국 한나가위가 있고요. 음, 쭉 보시고, 그 올가 가위 러시아 마지막 여대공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여기에 가위를 셌던 사람이 있고, 이게 영상도 잠깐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예. 이 러시아 여왕이 쓰던 가위입니다. 유럽의 황새 가위, 천상의 배달부, 제 우물의 전설이 있고요. 황새 가위. 예. 예. 여기에 있는 그 실제 비, 비치품도 제, 제가 초점을 맞추겠으니까 자세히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예, 가위가 <laughs> 뭐 도구인지 예술품인지 이거 좀 헷갈릴 정도로 많죠. 그 다음에 영국의 예, 난파선 가위, 홍차의 나라 영국. 예, 이건 또, 또 좀 색다르죠. 그렇죠? 예, 요것도 있고요. 요것도 영국의 동인도 회사 보험가 세트. 예, 이거 뭐 잘 아시리라 믿고. <clears throat> 어, 이거는 포도가위입니다. 포도. 어, 포도를 잘라서 먹는 가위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예. <clears throat> 포도가위의 재질, 이제 포도가위는요, 포도나무에서 열매를 따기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식탁에서 포도를 먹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를 포도가위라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저게 과수원에 포도를 짜는 가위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그렇고요. 요 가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이, 그 귀족들이 이 포도를 하나, 하나씩 따먹는 가위입니다. 이제 포도가위의 탄생과 발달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그리스 로마 시대부터 풍요롭고 화려한 과일로 여겨진 포도는 시지만 달콤한 맛 때문에 유럽에서는 저녁 식사 후 디저트로 포도를 즐겨 먹었습니다. 그래서 십구 세기 유럽의 귀족들은 식탁에서 손으로 음식을 집어먹는 행위를 품위 없다고 여겼고, 식탁 예절을 중요시 여겼던 그들은 포도송에서 포도를 손으로 떼어먹지 않기 위해 포도가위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자, 요 가위입니다. 다. 이 포도가위 많죠? 어, 쭉 보세요. 천천히 내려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요 밑에는 가위가 엄청 크죠? 크고 또 요 가위는 이렇게 쭉 보세요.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한 가위를 이제 개발해서 즐겼습니다. 이것도 가위입니다. 예. 그리고 그렇죠? 이것도 가위고요. 이것도 가위고, 예.
예. 이슬람 캘리그라피 가위. 예. 이거는 아주 그 두루미 그, 그 저기 주둥이처럼 길다, 그죠? 이것도 그렇죠? 이것도 그렇습니다. 캘리, 캘리그라피 가위라 그럽니다. 예. 캘리그라피는 손으로 그린, 그린 문자라는 뜻으로 글씨를 아름답게 쓰는 기술을 뜻하는 겁니다. 어, 빅토리아 앤틱 가위, 빅토리아 앤틱 가위, 해가 지지 않는 영국. 빅토리아 여왕이 통치하던 시기를 일컫는 것으로 영국이 막강한 해군력을 자랑하며 세계 오십삼 개국을 식민지 식민지 지배하에 두고 사억이 넘는 인구를 대영 제국의 아래 살게 했던 시절이었습니다. 예, 예, 가위를, 네, 이 조명이 좀 그래서 자세히는 다 비출 수 없는데, 어쨌든 여기에 글도 쓰여져가 있죠. 여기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그 아르누보 가위. 예. 제, 아, 제 아르누보 가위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보시고, 그 다음에 아주 미세한 이게, 예, 정말 저 뭐 손톱만 하다, 그죠? 어, 이 영국 상, 산업박람회에 출, 그 출품된 가위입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독일의 야전병원에 쓰던 가위, 이 아마 수술실 가위인 것 같아요. 예, 독, 독일 야전병원, 야전병원과 야전가위 쭉 설명인데 천천히 뭐 보실 분 보시고, 예. 지금 <clears throat> 지금 맥가이버에 쓰던 가위 같죠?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clears throat> 요거는 바이킹 가위가 되겠습니다. 예. 이건 또 엄청 크다, 그죠? <clears throat> 서양인의 체구에 맞게 가위가 이렇게 손잡이도 큰 것 같습니다.
예. 예, 유럽의 바이킹 가위라 되어 있습니다. 이보시오. 이거는 뭐 부지깽이만큼 큽니다. 그렇죠? 예. 엄청 큽니다. 이것도, 이것도 다 가위거든요. 어. 어, 이것은 이 한, 한 사십 센티미터 될 것 같는데요. 그죠? 예. 이 다 바이킹 가위 모양입니다. 이게 종교가위라고 되어 있는데 아주 작기도 하고, 이게 종교가위. 예, 아마 뭐 종교 행사를 할 때 하는 쓰는 가위 같습니다. 초심지 가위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지금 보이는 건 다 초심지 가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 이게 <clears throat> 진안군에서 운영하고 무료이기 때문에, 예, 마이산을 들리시, 그 등산하신 분들은 꼭, 어, 그 하산길에 들려가 보시면은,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정말 가위 종류 많죠. 아직 촬영을 안 하는 가위가 많이 있습니다. 예. 이것도 그렇고요. 좀 멀리서 보겠습니다. 예. 이건 인도 가위라 되어 있습니다. 인도 가위 이. 예. 요거는 불가리아 기명가위가 되겠습니다. 요, 요거는 터키 무쇠가위가 되겠습니다. 터키 무쇠가위. 이제 이거를 쭉 보시면은 이 가위 하나를 두고도 그 각 나라마다 가위 문, 어, 그 문명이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가, 또 처음에 어떻게, 어, 그 모델이 개발되고 발전되어 왔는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재단가위가 되겠고요. 여기는 무기가위가 되겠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이거는 정말 가위치고는 좀 이상하다, 그죠? 이거는 또 이중으로 된 것 같네요. 그리고 또 이거 한번 보세요. 다 다르죠? 어, 정말 이 카메라가 다 비칠 수 없는 영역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 이쪽 사진이 일 차 대전 사진이고요. 예, 일 차 대전에 쓰던 이 가위입니다. 그리고 옆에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대전 여기 사진이고, 이 차 대전에 쓰는 가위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 밑에 가위 도구를 해놨고요. 또 마찬가지. 예, 이게 뭐 구분난 것 같습니다. 예, 이 가위는, 음, 그 다우존스 증권가에서 속보의 텔렉스 단말기인데요. 이 단말기에 이렇게 팩스가 오면은, 아, 텔렉스가 오면은 이것을 절단하는 가위입니다. 엄청 크죠? 높이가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도 가위가 있죠? 요 가위입니다. 가위. 그 다음에 요 가위 설계도고요. 설계도고 요 밑에도 가위가 하나씩 꼽혀 있죠. 조그맣게 세 개 다, 세 군데 다 가위가 꼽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도 가위가 꼽혀 있네요. 여기도 가위가 꼽혀 있고요. 여기도 가위가 있습니다. 요 뒤에 사진도 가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가위가 진열되어 있습니다. 사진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여기도 가위가 있고요. 여기도 가위가 있습니다. 저기 있고요. 여기 올빼미가 물고 있고요. 여기 가위가 다 있는 소품들입니다. 마찬가지, 마찬가지. 요것도 그렇고요. 자, 여기도 다 가위가 있습니다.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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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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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예, 예, 수장고에 보무, 그 보관되어 있는 가위입니다. 요, 요 쇼케이스 안에 있는 겁니다. 천천히, 예, 카메라를 비춰보겠습니다. 자, 정말 가위 많죠? 예.
정말 이, 이 두, 그 두 나라고 하나의 그, 어, 걸림핀만 있는 이 가위가 이렇게 많은 모델이 있는 줄은, 어, 저는 제가 이 가위 박물관에 오기 전에는 몰랐습니다. 제가 한 오 년 전에 왔다 갔는데요. 제가 이 유튜브를 하면서 다시 촬영하러 오늘 다시 들른 겁니다. 예. 예, 이게 그 손잡이에 문양을 넣은 것도 있고요. 저, 저런 거는 이쁘죠? 제가 주문을 한번 해볼까요? 이쁘죠, 그죠? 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 밑에 모델은 또 요렇게, 이것도 있고요. 예, 이것도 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건 좀 형태가 다르죠? 이것도 그렇죠? 이렇게 집이 있는 것도 있고요. 예, 이 전체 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가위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게 진안 가위 박물관을 이렇게 해놨고요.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진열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도 되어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모양 좋게도 비치를 해놨고요. 이것도 열려 있습니다.
예. 이거는 중앙에 있는 진열장에 있는 가위가 되겠습니다. 예, 요것은, <clears throat> 요것은 도심, 예, 저 중앙에 있는 쇼케이스에 진열된 가위입니다. 아, 이, 이 가위만 해도 엄청 많죠. 제가 너무 많아서 다 일일이 설명을 못 하겠는데, 이렇게, 예, 천천히 제가 카메라를 비출 테니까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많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또 좀 자그마하고 아기자기한, 예, 그런 이 가위네요. 예, 이것도 한번 비춰볼까요? 예. 예, 보겠습니다. 많죠? 그죠? 예. 예. 이것은 뭐 제가 더 어찌할 방법이 없고, 음, 직접 와서 보시는 것만이, 것만이 이 가위 문화를 다 소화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이쪽에 예, 보세요. 이게, 음, 완전히 그, 그 보석 주월을 넣어서 이렇게 이쁘게 한 가위도 있습니다. 네, 자, 원경 보시고, 예, 이렇거든요. 잘 보셨죠? 예, 마찬가지. 음, 그리고 이것도 중앙에 있는 쇼케이스에 있는 가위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가장자리에 있는 쇼케이스고요. 이거는 알록달록한 게 또 많다, 그죠? 음. 예, 천천히 비춰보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아마 수술실용 가위 같습니다. 음. 어, 저, 저 가위도 있고요. 음, 여기 이렇게 이걸 아마 이거는 가위로 만든 작품을 전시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벽에 paper art, paper art라 그러는데, 예, 아마 여기 영상에 요 가위를 가지고 보이시죠? 가위를 가지고 이렇게 자르면은, 예, 종이가, 종이가 이렇게 한 번에 미싱처럼 이렇게 잘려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또 페이퍼 아트도 하나의 이제 예술품으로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아요.